우리는 어제 민수기 이십 장 전반부를 통해서 므리바 물 사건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그들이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손에 붙잡고 있었음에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반석을 지팡이로 내리쳐서 물을 내고 말았습니다. 이 불순종의 대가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그렇게 고대하고 사모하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순종은 무엇 무엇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가 중요하다는 것과 약속의 땅은 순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 장의 후반부를 통해서 오늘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므리바 물 사건으로 인해 가나안에 들어갈 수는 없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모세가 가데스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을 통과시켜 주기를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르고 있었던 가데스는 아, 가데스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에돔 땅을 통과해서 지나가는 것이 가장 빠르고 좋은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에돔 왕에게 당신의 땅을 통과시켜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부탁하냐 하면, 에돔과 이스라엘은 형제 관계지 않습니까? 당신이 우리가 만난 그 모든 고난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한 거예요. 에돔과 이스라엘 관, 이스라엘은 형제 관계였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태어난 쌍둥이 형제라는 것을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에돔과 이스라엘이 형제 관계라는 것을 강조해서 길을 좀 빌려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 어떻게 부탁하나요? 우리가 밭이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경계를 지날 때까지 그 왕의 길로만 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물을 마시게 되면 그 값을 꼭 지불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럼에도 에돔 왕은 길을 지나가게 해주는 것은 고사하고 오히려 위협하고 협박까지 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아멘.
너희는 우리 땅 절대 지나갈 수 없어. 내, 너희가 우리 땅 지나가려고 하면 다 죽여버릴 거야 라고 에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협박하고 있는 것이고, 또 여차하면 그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무장시켜서 그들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원래 어떤 나라에게 길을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면 안 돼, 절대 못 지나가 라고 말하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만약에 길을 지나가게 해줬다가 도리어 공격을 당하면 어쩌나 하는 마음 때문일 것이죠. 어, 그래서 그들이 길을 못 지나가게 막은 것은 아주 당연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에돔 왕이 길을 빌려달라고 하는 모세에게 우리 땅으로 못 지나가 절대 안 돼 라고 말하는 게 정상일까요? 아닐까요? 어, 문자적으로만 보면 어, 이러한 에돔 왕의 반응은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겠다고 말한 그 왕의 길, 왕의 길은 상황이 좀 달랐습니다. 우리는 그 왕의 길이라는 말에 집중해 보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에돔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나 지나가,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리다 한데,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아멘. 그 왕의 길로만 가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왕의 길이 어떤 길일까요? 왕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바산, 길르앗, 암몬, 모압, 에돔과 같은 주요 국가들을 통과해서 애굽까지 이어지는 긴 통로였습니다. 보통 군사적인 목적으로 이용하거나 무역을 위해서 사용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 나라의 장사꾼들이 이 길을 통하여 여러 나라들에 들어가서 다양한 물건들을 사고 팔았습니다. 에돔 사람들은 이 길 주변에 도시를 만들고 성을 세워서 이 길을 지나가는 세계 각국의 장사꾼들에게 돈을 받고 길을 지나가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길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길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충분히 빌려줄 수 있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돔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을 지나가지 못하게 막았으며 군대를 동원해서 그들을 공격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광야 주변 국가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었어요. 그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구름 기둥이 지키고 보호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섭고 이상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에돔 사람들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나라에 들어오게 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거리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전에 야곱과 에서 사이에 일어났었던 그 불편한 감정들이 여전히 앙금으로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길을 빌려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요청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족속의 차별적이고 불쾌한 대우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싸우지 않고 순순히 광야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과 전쟁하면 패배할 것이 두려워서 광야로 다시 돌아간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싸워서 이길 정도로 강한 민족입니다. 에돔 땅만 가로질러 가면 바로 가나안인데 광야로 돌아가는 것보다 싸워서 길을 빼앗는 것이 더 낫죠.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에돔 땅을 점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을 공격하지 않고 광야로 돌아갔는지를 모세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는 세일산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에돔 족속과 다투지 말아라. 그 땅을 한 발자국도 이스라엘에게 주지 않겠다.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에돔에게 기업으로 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대하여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은 어떠한 상황에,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서는 외인이었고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었던 죄인이었던 우리는 붉은 암송아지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되었고 이제부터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 맺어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그 약속을 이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사모하며 바라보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땅을 정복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긴 모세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돔 왕에게 그런 대우를 받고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어, 다시 광야로 돌아가야 했던 그 나그네 심정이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겨서 그 말씀에 순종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이해되지 않고 우리를 어렵게 해도 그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돌아가야 했던 두 번째 이유는 그들에게 아직 훈련해야 할 부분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시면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셔서 심판하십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훈련해야 할 부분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훈련된 군세로, 군사로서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땅을 차지해야만 합니다. 훈련되지 않은 군대는 적군과 제대로 싸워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훈련되지 않는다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더라도 그 땅의 문화와 쾌락으로 인해 하나님을 떠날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광야로 이끄십니다. 빠른 길보다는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게 하십니다. 빠른 지름길은 수월하고 편리할지는 모르지만 느린 길로 돌아갈 때 우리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느린 길로 돌아갈 때에 에돔 족속과 다투지 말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고 아직 완전히 훈련되지 않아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을 일삼았던 이스라엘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느리고, 느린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느리더라도 제대로 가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각자의 광야의 자리를 걸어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목적지에 가는 길이 느리게만 느껴지고 멈춰 선 것처럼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뒤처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순종함으로 이 광야의 시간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돌아가는 만큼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며 큰 신앙의 성장이 일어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세상이 감당 못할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땅을 돌아서 가나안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데스를 떠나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에돔 땅 변경에 있었던 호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론이 죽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론은 그 므리바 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엘르아살을 불러서 함께 호르산으로 올라가서 아론의 옷을 벗겨서 엘르아살에게 입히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론은, 아론의 옷은 그가 대제사장임을 상징하는 옷이었습니다. 에봇이라고 하죠. 이 옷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구별하여 세우셨음을 드러내는 권위의 상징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성막을 섬기는 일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옷을 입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옷을 아론에게서 벗겨서 엘르아살에게 입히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둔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옷을 엘르아살에게 넘겨주어야만 했습니다. 이는 아론의 제사장의 직분과 권위가 엘르아살에게 넘어갔다는 의미입니다. 아론은 므리바 물에서의 그 불순종으로 가나안 땅을 보지도 못하고 대제사장의 직분과 권위를 아들에게 넘겨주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아론은 자신의 대제사장을 직을 아들에게 넘겨주고 호르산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론의 심정이 느껴지시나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갈망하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었단 말이에요. 그토록 바라던 소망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그 누구의 탓도 아니고 그저 자신의 탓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지 않고 감정이 행동이 되어서 생겨버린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지 않은 대가는 굉장히 혹독하고 아팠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 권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그 책임이 더 무거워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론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어, 그는 하나님의 성막과 모든 제사를 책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권위, 높은 권위를 허락하신 만큼 그에게도 이에 따르는 책임과 부담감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성, 성장하고 성숙해짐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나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높이 세우신 자에게 그 권위에 합당한 태도와 자세를 요구하십니다. 오늘 아론이 겪었던 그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에돔 왕에게 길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이를 거절당하고 다시 광야로 돌아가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한순간의 불순종으로 그토록 고대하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호르산에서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아론의 모습을 통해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비록 지금은 이해되지 않고 어렵게 느껴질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돌아가는 길과 같이 느리고 더디더라도 어, 그 안에 그 안에서 믿음이 확실하게 성장하고 성숙하게 될 것을 믿으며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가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태도가 되지 않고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 하나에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을 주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이름 여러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